안녕하세요. 오늘은 <laughs> 오늘은 어, 간만에 화장실 활동이 조금 있어서 쉬는 쉴, 쉬게 된 그, 그런 날입니다. 오늘 그런 날인데 또 그냥 마냥 쉬는 것보다 승호가 쉴 때 이제 뭘 <laughs> 하는지 뭐 하는 건 없어요. 사실 하는 건 없는데 할 걸 좀 만들어냈어요. <laughs> 그리고 라이브가 아니라 이제 그냥 저의 평소 텐션 뭐 이런 모습으로. 그리고 제가, 제가 이렇게 직접 찍어서 올린 브이로그가 여태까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좀 찍어보려고 켰습니다. 네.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은 지금 가발을 이걸 안 빤 지가 한 일주일이 넘었어요. 그래서 이거 좀 빨 때가 됐거든요. 가발을 어떻게 빠냐에 대하여 한번 가발을 한번 빨아보겠습니다. 예. 이 세면대는 제가 미리 조금 닦아놨고요. 어, 이거 어떻게 했더라? 어, 됐다. 자, 뭐 이물질이 왜 이래요? 이거 원래 이씨 좆됐다. 안 열려요. 아, 어떡하냐 이거. 큰일 났다. 그냥 흐르는 물로 빨게요. 원래는 이렇게 물에 이렇게 담가가지고 쓱쓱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린스고요. 이렇게 가발을 뒤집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요, 곰팡이가 아니고요. 이거는 그 염색할 때, 이거 가발 염색하실 때 그 묻은 염색약인 것 같아요. 네. 처음부터 이랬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접어서 원래는 물에 잘 담가요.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흐르는 물에 하면 안 되고 원래는 이렇게 해서 샴푸를 조심스럽게 찹찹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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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차스기 린스를 비벼 비벼. 하나 올리고 충분히 헹궈줬어요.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쭉쭉 짜주면 돼요. 수건이 있잖아요. 수건으로 이렇게 감싸서 쭉쭉 빨았어요. 이거 가발은 빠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. 얘는 말리는 게 엄청 오래 걸려요. 근데 이거 세면도 어떡해요? 더, 집이 너무 더러워서 카메라라, 카메라가 좀 위쪽에 향해 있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가발을 원래는 바로 써서 말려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제가 또 갈 데가 있거든요. 다이소를 가서 제가 또 폰 케이스 하나 살 거고요. 그 다음에 눈썹 칼. 제가 눈썹 문신을 했는데 지금 여기 아직 한 번도 안 다듬었어요. 문신하고 나서. 폰 케이스는 왜 사냐면 그 이렇게 그 핸드폰 뒤에 이렇게 톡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그 폰 케이스 있잖아요. 그거, 그거 한번 찾아보려고요. 왜냐면 있잖아요. 이런 거 셀카봉, 이거 미니 셀카봉 샀는데 이거 브이로그 좀 찍으려고 이거 이렇게 이러고 다니면은 어, 굉장히 너무 눈에 띄, 띄고 뭔가, 어, 뭔가 너무 촬영하는 느낌. 뭔 말인지 아시죠? 너무 나를 찍는 느낌. 그래서 차라리 폰 케이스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그냥 툭 무심코 툭 그냥 던져놓고 카메라 없는 것처럼 그런 체면을 걸기 위해서, 뭔 말인지 아시죠? 네. 그래서 폰 케이스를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. 다이소 한번 가볼까요? 그거 슝! 다이소 왔습니다. 아, 네. 이런 너무 이런 좀 거창한 거치대는 좀 별론데 이거 다이소에서 못 살 것 같은데? 보자 보자. 이거다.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. 그립톡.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. 어? 라부부다. 맥세이프? 아, 맥세이프인가? 아닌데.
촬영이 안 되세요.
아, 안 돼요?
네, 안 되세요.
아, 아, 이거 뭐 찍으면 안 돼요?
죄송해요. 네.
아. 샀습니다. 그립톡을. 길 지나가다 보니까 있더라고요. 딱 알맞는 걸로 샀어요. 요거 딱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무심하게, 무심코 툭 툭, 무심코 툭 세워놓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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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. 음, 음, 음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그 원래 헬스장을 등록을 저번에 하려다가 저번에 안 했는데 이번에 진짜로 등록하려고 이렇게 막 찾아봤어요. 어, 근데 이 근처에 엄청 넓고 기구도 무슨 파나마? 뭐 좋은 기구를 쓰는 데가 있대요. 거기를 오늘 한번 상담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음, 이거는 지금 그립톡으로 지금 세워놨어요. 지금 여기를 약간 잠깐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다시 켰는데, 어, 딱 좋은데? 너무 좋은데? 음, 음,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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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런 일이 있었어. 음, 아, 네, 선생님. 제 몸은 어떻게 해야 좋아질까요? 아, 네네네. 음, 네, 알겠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시죠. 화이팅! 이런 식으로. 촬영. 아, 네, 브이로그 찍으려고.
선생님, 그럼 운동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?
목적은 어, 좀 군살 없는 근육.
네. 네. 그냥 군살 없는 거.
네, 근육 조금 있는?
근육이 많은 건 싫으신 거예요?
아니, 많으면 좋죠. 근데 네.
그쵸, 그쵸.
제가 옛날에 운동을 안 한 건 아닌데 그때도 몇 년 했었는데 몸이 안 바뀌었어요.
네. 네. 진짜요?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십니까?
삼 년 넘게 한 것 같아요.
어, 혼자서 삼 년을 다 혼자서 하셨고,
네, 지금은 한 이 년 쉬었어요.
이 년 운동 쉬셨고, 그러면은 회원님 간단하게 인바디 한번 체크해보고, 근데 생각보다 회원님이 느끼시기에 군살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 음, 네. 네. 뱃살이 좀 많아요.
뱃살이, 뱃살이 좀 많으시고. 회원님이 식사 패턴이 어떻게 되세요, 그러면?
그냥 하루에 한 두 끼? 배달 음식? 그리고 술을 좀 자주 먹고.
술 자주 드세요? 주에 몇 번 정도?
세 번?
세 번? 주에 세 번 정도? 키우고 싶은 근육이나 조금 더 신경 쓰실, 쓰시고 싶은 부위가 있으세요?
저는 좀 티나는 곳.
운동적으로? 티나는 곳?
팔이나 가슴, 네.
팔, 어, 가슴, 팔 가슴?
엉덩이 이런 데 좀 티나는 곳.
엉덩이 의외인데? 엉덩이 의외인데요?
엉덩이요? 엉덩이 또 중요하잖아요.
아, 요즘 뭐 바지 핏이 그러니까 좀 안 예쁘게 나오는 거.
예, 그쵸. 예. 예.
또 옷은 다 운동복으로 입- 입고 다니시고. 에이치디엑스
<laughs> 요즘에 네, 이렇게 널널한 거 좋아해가지고 요즘 들어서 예, 널널한 거 추구해요.
추구하시구나. 좀 요즘에. <laughs>
옛날에 막 쪼이는 것도 입었었는데 너무 지금 말라가지고.
네, 네. 어.
어, 감사합니다.
승우야, 꼬리가 꼬리가 너랑 오늘 같이 가주는데.
어딜요?
내가 승우 헤어졌다고 하니까 자기가 안아준다고 하네, 춥다고. 한잔 줘.
아, 저 조금만 주세요.
아우, 그런 게 어딨어요.
아, 졸라 졸라 쑤셔 먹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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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네, 이거 시나몬, 시나몬. 감사합니다.
의자 다 올리고. 근데 의자 올리는 데만 반나절이야.
뚜몽의 일상샷 이런 거 있잖아.
아, 진짜?
내가 찍어줄게. 아가씨, 아가씨 한, 한 카트, 한 카트 좀 찍어주세요.
아, 얼굴은 찍지 마.
야, 야, 유라이크 써줘.